아니 근데 너는 노래도 잘해, 이뻐. 아까 보니까는 응, 그냥 설거지를 그냥 뽀득뽀득하게 그냥 해서
살림도 잘해.
언니 남자복만 없어요.
쫙 정리를. 아, 왜?
세상 세상 다 산 거 아니야.
응.
근데 너 어렸을 때부터 살림 잘하는 사람한테 배웠어?
아니 아무도 없었어요. 우리 그 사남매가 홀어머니 밑에 살았잖아요. 아빠가 일찍 돌아가셔서.
아, 그랬어?
아,
아빠가 몇 살에 돌아가셨는데?
네, 그러니까 저 다섯 살 때 돌아가셨어요.
Oh my God,
그러니까
아우,
그랬어.
그러니까 이제 엄마는 음, 그런데 엄마가 이제 생활 전선에서 뛰어야 되는, 되는 거야.
어, 그랬죠. 음, 음,
그러니까 뭐 살림을 배울 그런 우리 환경이 아니고 어렵게 살았고, 그런데
음,
음.
그런 와중에도 어린 마음에도 뭔가가 이쁜 걸 보면 관심이 가고 하고 싶었어요, 그렇게.
어,
그래서 이제 우리, 우리 엄마랑 이제 농담으로 엄마가 패션 디자이너, 그러니까 이런 그런 거 할 줄 알았대요.
아, 그랬어? 음, 음.
언니 나는요 평생 연기를 안 해봤잖아요. 평생 연기를 안 해봤잖아요. 난 너무 하고 싶은데.
너무 하고 싶어.
어, 단역이라도 하고 싶어. 어서 오세요 막 이런 거 있잖아.
어.
<laughs> 너무 막 그런 게 하고 궁금한 거예요. 도대체 어떻게 하는지. 그런 것도 궁금하고.
근데 왜 나는 네가 탤런트 같은 생각을 했어?
난 탤런트 해본 적 없어요.
없어?
응.
그러면 씨에프만 한 거야?
전 광고 외에는 해본 적이 없어요.
기억하세요? 비밀번호. 김치는 싱싱고예 김치가 싱싱 김치통을 드립니다.
드라마를 할 시간이 어디 있었어, 제가.
시간이 어디 있었어 진짜. 언니 광고만 하다가 안 해봤기 때문에 내가 어느 쪽에 재능이 있는지조차도 잘 몰라요. 그래서 지금에서야 이제 어릴 때 내가 꿈이 있었나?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, 난 뭘 하고 싶었지? 이 나이에 어떻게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부딪혀보고 해보고 싶은 거지.
너는 이 나이 벌써 얘기하면 안 돼.
네, 언니.
어, 진짜로. 새벽 네 시에.
영란이 언니의 그 무한 그 음식에 대한 그 많은 이야기들이 어, 배우고 싶고, 음, 그리고 그 나이에도 언니도 배우러 다니고 그런다는 걸 듣고 나도 그동안 좀 포기했었거든요. 어, 살림은 이제 안 해야지 막 그랬는데 다시 나도 해야겠다는 생각을 도전을 받았어요.